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. 이게 저그 입장에서 질럿이 저래 들어오면은 답이 없다니까. 진짜 무서워요.
준비 끝났습니다.
일단 해보자.
경기를 시작합니다.
일단 오 회 티. 오히려 오 회 티는 깔끔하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수비 상대가 삼 대시든 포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일어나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뭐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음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그건 그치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러니까 한 십 분까지는 저거가 제일 재밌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니다. 칠 분까지는 저거가 제일 재밌어. 내가 봤을 때. 선택지가 많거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물론 뭐 그 후에도 선택지는 많지만
일어나 드론.
아, 이거 드론이 알아듣는 겁니까 지금?
뭐 사실 그때가 제일 다양할 수, 뭐든 할 수 있어.
아, 오버로드처럼 얘기하면 알아듣지 않을까요?
진짜 뭐든 할 수 있어. 음. 어, 뭐 상대 빌드 뭐, 뭐 할지 모르겠으나 오버풀이 제일 무난하고, 뭐 나 좀 째고 싶다면 십일 합 해도 되고. 오버풀이 제일 무난하다. 그러니까 안정적이지. 이게 유불리도 크게 없고 그냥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오버풀이다 보니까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는 사소해. 어차피 링 갈 거 아니잖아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뭐 구칠삼 할 거 아니잖아. 사소해. 어, 그러면 이건, 이거는 가까운 데지 뭐. 앞마당 견제하러 가겠지. 그렇지. 근데 probe 저래 알짱알짱 되면은 자꾸 정찰 가도 된다. 근데 정찰이 우선적으로 되면 제일 좋긴 해가지고. 아마 저거 다른 데 짓는 재고 견제하러 가는 거 아이가. 오케이, 그러면은 콩으로 지어주면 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음, 게이트 포? 호호, 이거 뭔지 모르고 링 뛰는 줄 알고 이러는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러면은 열심히 우리는 그거 하면 된다. 이제 째면 된다. 어, 올드론, 올드론, 무조건 올드론. 일단은 그 overlord 위치 해가지고 zealot 나오는 타이밍만 봐주고 삼 회 먹으러 가자. 삼 영 먹으러 가자. 삼 영. 일 번 드론 안 들어오고 바로 삼 영으로 갔으면 됐는데 뭐 삼 영으로 가보라. 어, 가스 먼저 지어놓고 상대가 포지 먼저 했으니까 저 따라온다. 저 못 지겨라. 따라온다. 저 봐라.
ling 하나만 찍어놔. 지어버려 지금. 그렇지. 끝. ling은 견제용 그거 인구는 끊기면 하나만 찍어놔. Overlord 조금만 더 포지랑 게이트 같이 붙는 위치로 옮겨놓으면 좋고. 그리고 가스 파고 십육 드론 때, 아 십육 인구 십육일 때 over 한 개 찍고. Ling은 저기 언덕 입구 쪽에 세워놔두던가 아니면은 밑에 해가지고 probe 못 보게 해주던가. 자, 돈이 모이겠다. Overlord 한 개 찍어놓고 다섯 그거 앞마당에 찍어도 된대. Lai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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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lair 바로 lair 바로 lair 바로 lair 바로 lair. 그렇지. 십육이잖아. 굿. 잡았고. 어 그렇게까지 안 내려가도 됐는데. 어 사실 있는 거 그냥 있는 대로 하면 되긴 한데 뭐 내려갔으면 그대로 해보라.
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.
이제 앞마당으로 랠리 다 바꿔놓고 해. 그리고 요 over 터지면은 ling 다 찍으래. 여덟 마리, ling 여덟 마리 찍어야 된대. 총 여덟 마리. 지금 나와 있는 거 두 마리에 해야 되니까 아 열 마리 돼도 상관없어. 그럼 여유있게 막는 거지 뭐. 아, 지금 공업이 돌아간다면은 corsair도 찍는다는 소리겠지요. 나머지는 이제부터는 드론 쭉쭉 찍으면 되고 Overlord 찍어놓고. 오케이, 잘했어요. 그리고 곧 hive 터지, 아 그렇지. 이제 New Fire vs. 그리고 일꾼 짓고 나면은 꼭 채워야 된대. 지금 본진에 벌써 일곱 마리밖에 없대. 아,
Overlord가 부족합니다. 더 만들어야 합니다.
이거를 처음 하는 사람들 이걸 몰라. 그래가지고 일꾼 채워야 된다는 생각을 못 하는데 항상 이래 된대.
Overlord가 자주 막히면 tier가 떨어집니다. 그 정도로 중요해요.
Overlord 돌아다니다 죽기도 하니까 미리미리 만들어둬야죠.
입구 쪽에는 over는 빼고 ling 하나만 보내놔 그냥. 본진 쪽에 over 들어가니까 over 최대한 살려줘야지. 그리고 spire 지을 때 앞마당에 가스, 앞마당에 가스 드론 같이 딸려가지 말고. 그리고 삼룡이 쪽에 드론 좀 찍고. 그리고 hatchery는 굳이 안 지어도 되고 이제 Overlord 한 개씩 찍어보라.
Overlord가 부족합니다. 더 만들어야 합니다.
그거 Overlord 총 두 개 찍어 놓으면 된대.
Overlord가 자주 막히면 tier가 떨어집니다.
여유, 여유분으로.
그 정도로 중요해요.
그러니까 저건 ling으로 막으면 돼.
Overlord 돌아다니다 죽기도 하니까 미리미리 만들어둬야죠.
근데 ling 몇 마리? ling 왜 이리 적노? 입고 있는 거랑 해가지고 ling으로 막으면 된다 저거는.
Overlord가 부족합니다. 더 만들어야 합니다.
Overlord가 자주 막히면 tier가 떨어집니다. 그 정도로 중요해요.
Overlord 돌아다니다 죽기도 하니까 미리미리 만들어둬야죠.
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ling 돌아다니면서 위치를 확인해라. 그게 중요해.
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.
오 왔네 왔네.
보이지? 아 근데 왜 ling 이거밖에 없는데 입구 막아놓은 것도 오라니까.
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.
저걸 못 막어. 드론이랑 같이 쏴야 돼 이러면. 그 이러면 손해니까. 드론 어떻게 해놓고 ling도 쭉 달려들고 막 드론 같이 쏴야지. 드론 비비기 어렵대. 아 여기서 ling 찍은 타이밍이 아닌데. 뭐야? 뮤탈 찍자. 아니 그거 이제 hatchery 두 개 늘리고 그거 뭐냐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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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scourge 한 개 뽑, 두 개 뽑고 삼용에도 저거 hatchery 한 개 늘려놓고 den도 짓고 저것도 짓고 den이랑 저거 뭐냐 챔버도 짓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응.
어딘가요? 유닛 흘리면 안 되죠.
입구 좁히는 형태.
자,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.
templar 올라가는 거 맞고 scourge는 상대방 입구 쪽에 띄워놓고
티끌 모아 태산이에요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ling 또 온다 그러면은
빨리 확인해야죠.
어떻게든 해야죠.
zealot이 좀 많았거든요.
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.
또 한 타이밍 ling을 찍어야겠다. 원래 이거 막으면서 den을 올리고 했었어야 되는데 scourge zealot 찾아가지고 따라다녔더라. 위치 좀 확인하고 무브로 찍어놔야지.
오버로드를 더 생성하십시오.
overlord가 저거 때문에 계속 막혀가지고 에이 이건 이칸 못 막는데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.
이거는 overlord가 막혀가지고 답이 없다.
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.
이러, 이러면은 어, 어 저거 그냥 준다 생각하고 일단은 뮤탈 아니면 찍으면 되는데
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요.
멀티태스킹 안 되나요? 한 번에 두 가지 이상 해야 스타 잘하는 거예요.
어 함정에서 뮤탈 찍어보라.
그렇죠. 일꾼 건물 공격 유닛 모두 다 자기가 컨트롤해야죠.
sunken도 변신, 변신시켜놓고 지금 돈 많잖아.
아니면 내가 하리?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, 저 zealot zealot 저 들어오는 거.
어딘가요? 유닛 흘리면 안 되죠.
아이고.
자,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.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본진 쪽에도 올라갔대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.
함령에서도 병력 찍어가지고 계속 보내라. 그리고 드론은 싸우지 말고 빼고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앞마당으로 빼고 들어. 어, 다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룰 수는 없잖아요.
뮤탈 한 마리밖에 없네 아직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순 없잖아요.
버려 버려. Overlord 좀 두 개만 더 찍어놔라 함령에서. 그리고 남은 나오는 뮤탈로 zealot 저거 다 잡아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잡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순 없잖아요.
드론은 빼고. 아, 이거 뮤탈 뭉치를 <laughs> 모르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. 오케이, 됐어. 뮤탈 Overlord 한 마리랑 같이 싸잡아가지고 묶어가지고 날아가 봐라. 일단은 그러면은 적어도 뭉치기는 하니까. 나머지에서는 드론 찍고 앞마당 심시티를 좀 하자. 이거 앞마당에 그 hatchery 입구 hatchery 위에 den 짓고 corsair만 데리고 빠져. 빠져라 빠져 그냥 빠져라. 어, 아콘 때문에 안 된다. 이거 빠지고 심시티를 좀 해놔보자. 앞마당 보고 앞마당 봐라. 앞마당 그건 다 빼고 병력 신경 쓰면 앞마당에 드론들 붙여놓고 자 바레인 자 입구 hatchery 위에 den 짓고 어 <laughs> 그러면 챔버 짓고 chamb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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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amber로 막아라 챔버로. 어 그리고 아, 사실 이러면은 안 막히는데 이봐라 얘 들어온다 이거. 뮤탈로 저거 잡아야 돼.
하이브 클러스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뮤탈 있잖아 왜 없어? 그러니까 뛰어와서 막아야지. 일로 다 잡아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일로
어딘가요? 유닛 흘리면 안 되죠.
den 있네. Den 있으면은 히드라 찍어도 되겠다.
자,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.
그렇지.
티끌모아 태산이에요.
뮤탈은 아콘이 안 붙게 조심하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어딘가요?
zealot만 찍어서 잡고.
유닛 흘리면 안 되죠.
자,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.
히드라는 아칸이랑 싸워주고. 뮤탈 빼고 뮤탈 빼고 뮤탈 zealot만 찍으라니까.
티끌모아 태산이에요.
하이브 클러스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찍어놔라 zealot. 삼 년 입장에서 히드라 좀 찍어놔봐 빨리. 그리고 나머지는 일단 지금 병력 계속 잡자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히드라도 계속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순 없잖아요.
히드라 랠리 아, 이거 <laughs>
하이브 클러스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랠리는 이거 그거 번호 지정 다 해놨나 혹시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딘가요?
그리고 질럿은 뮤탈로 잡고 히드라는
유닛 흘리면 안 되죠.
자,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.
아칸을 잡고 잡고.
티끌 모아 태산이에요.
히드라 어 그렇지 그렇지. 아 위험 위험 부담.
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.
공일업 하니까 해방 찢으면 되네. 드론 왜 찍었노? 어허, 삼령 입장에서 히드라
하이브 클러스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없네. 야, 이거는 못 이기겠다. 이거는 끝났다. 야, 이거 내가 말로 하려고 하니까 이거는, 야, 이거는, 이건 내가 대처를 말로 해줄 수가 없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딘가요?
왜냐면 여러 군데서 이거 동시에 다 해야 되는데, 아,
유닛 흘리면 안 되죠.
자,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빼고는 유닛 잘 챙겨야죠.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.
하이브 클러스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
아예 삼령에 spawning pool을 지어놔버려.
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빨리 확인해야죠.
어떻게든 해야죠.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.
본진 계속 이렇게 단지 들어오면 그지 본진은 싸우고 있네. 음. 그렇지. 그래서 overlord를 잘 빼고 그거 해야 되는데. 아하, 이, 그래, 이거 드론도 지금 찍은 타이밍이 아니지.
하이브 클러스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금은 계속 병력을 찍었어야지. 근데 또 가스도 없네. <laughs> 가스도 없네. 어쩔 수가 없다. 지지다 이건 지지야 돼. <laughs> 이게.